어, 저는 그 서울시 이십오 개구 상공회를 대표하는 대한상의 서울경제위원회 위원장 심상돈입니다. 어, 현재 어, 국내 기업 최장수 전문 경영인으로 지난 이십일 년간 어, 보청기 판매 일 위 기업인 스타키그룹을 이끌어오고 있으며, 난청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을 위해 보청기 업계 리더로서 여섯 개의 자회사들과 함께 난청 퇴치에 적극 앞장서오고 있습니다. 꾸준히 높은 지지율을 가지고 계신 문재인 후보께서 오늘 후보 중 마지막으로 대한상의 특별강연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 오실까 많은 분들의 기대가 컸을 줄로 압니다. 모쪼록 어려운 여건에서도 지역 경제 및 고용 창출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는 중소기업인들에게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며 한 가지 고견을 듣고자 합니다. 현재
먼저 이제 보청기 뭐 이렇게 이제 하신다니까 먼저 말씀을 한번 드리자면, 저는 지금 안경을 끼고 있습니다만 또 뭐 귀가 나쁜 분들은 또 보청기를 껴야 하고, 또 이빨이 좋지 않으면 틀니라든지 또는 임플란트라든지 이런 거 하게 됩니다. 저는 어 물론 적절한 표준을 정해야겠습니다만, 이렇게 사람이 어 이 능력을 보충하기 위해서 하는 부분들은 전부 건강보험의 보장 체계 속에 다 들어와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 보청기 산업도 좀 더 획기적으로 발전할 수도 있고, 또 난청을 겪는 뭐 많은 어르신들에게도 아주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